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유월 오일 금요일입니다. 음력은 윤사월 십사일, 일지는 을묘라고 해서 토끼날입니다. 환경의 날, 또 절기로는 망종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쥐띠입니다. 초목 황낙에 세모 무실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인즉 모든 초목들이 누렇게 떨어지고 갈 곳 없이 방황한다는 뜻입니다. 추풍야화여 기색가견이라 바람에 그 들꽃이 가련하게 서 있어 쓸쓸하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형화위재요 재난심청이라 그 운이 화하여 재가 되어버리니 재물을 얻는 게 쉽지가 않겠다는군요. 실의 운도 자연 형통이라 때가 될 때까지 기다리는 게 상책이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하향세인 날이 되겠으니 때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내일을 기대해 보시고 무난하게 하루 넘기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은 소띠입니다. 일도 모궁이여 귀장 안지라였습니다. 이 말씀인즉 날이 저물고 갈 곳이 없어 돌아가려 했더니 너무 어두워져 그야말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수일 곤고 안빈측길이라 비록 곤고하긴 하지만 그것에 만족하고 편안하게 지낸다면 길한 운수가 찾아오겠습니다. 신은 동태요 소위 제길이라 내 몸은 신수가 들어 건강하여 다시 힘을 내 전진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신수가 좋음으로 평범하게 하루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엔 호랑이띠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삼계 탁조의 팔추종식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세 마리 닭이 조를 쪼아 먹는데 거기에 여덟 마리 새끼들까지 달려들어 같이 먹는다는군요. 한마디로 내가 돌아봐야 할 사람이 하나 둘이 아니고 경쟁할 사람도 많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일인 유경의 조민염지라 한 사람의 경사가 여러 사람이 나눠 가지는 그런 모습이니 다행히 내가 잘 돼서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나를 바라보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겠는데 그래도 도움을 줄 수 있는 하루가 되니 보람차게 하루 보내시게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토끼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전의 보하여 계류침 달아 옷을 걷고 개울물을 건너는데 시냇물이 생각보다 많이 흘러 쉽지가 않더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일제고두요 향미 향매 위혼이라 해가 높은 산 안에 너머에 있으니, 해가 저 높은 산 너머에 있으니 어둠을 향해 가고 있어 갈수록 어두워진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출문동해요 자유귀인이라 힘든 마음에 문을 나서서 동쪽으로 가게 되면 어렵지 않게 그곳의 귀인을 만나게 될 것이니 이 점 알아두셔야겠습니다. 오늘은 하시는 일들은 난관이 있긴 한데 귀인을 만날 수 있다니 재수 운수가 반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이번엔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춘우 점내요. 하루 동색이라 이 말씀은 봄비가 점점 와서 꽃과 나무가 한 가지 같은 빛이 되어 푸르르겠다는 말입니다. 도처유리여 하사불성이라 어디를 가든 이익이 생기고 하고자 마음먹은 일이 순조로워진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세류귀해에 적소성대라 작은 빗물이 바다로 흘러들어가 큰 물이 된다니 그동안 조금 조금씩 모아온 정성과 복들이 오늘에야 크게 돌아온다는 그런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부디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뱀띠 차례입니다. 개문 납복의 가위선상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문을 열면 복이 굴러 들어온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대보상차요 남지식하라. 밖으로 나가 큰 걸음걸이로 성큼성큼 차에 올랐더니 남쪽에 기쁨이 있는 집에 데려다 주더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인가 화합에 백사순성이라 가정이 화목평탄하겠으니 오늘은 어딘가 나가실 일이 생길 수 있겠는데 그곳으로 가면 복이 들어와 마음도 편해지시고 가정도 편안해지는 기쁜 하루가 되시겠답니다. 네, 다음은 이번에 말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조비고명예 가난 불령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까마귀가 날아가며 외로이 울고 있어 집안이 어지럽고 편안치가 못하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신지화성이요 내실상아라. 화성을 만나지 말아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나를 도와주는 것과 같지만 사실은 손해만 입힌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금일지수는 질병신지라 오늘의 운세는 신수를 조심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아플 수 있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혹 감기라도 걸리실지 모르니 항상 조심하시고 하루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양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탄식불열에 우종출증이라. 이 말씀은 탄식을 하고 줄고 웃지 않아 근심이 쫓아 들어오겠다는 뜻입니다. 신유질우에 불열증복이라. 혹시 몸에 병이 생길지도 모르는데 그렇지가 않다면 또 다른 근심이 생기겠다고 합니다. 금일지수는 구관최길이라. 오늘은 모든 게 다 하향인데 혹시 만약 직장이 없으신 분이라면 직장을 구할 수도 있겠다는 뜻이니 이 부분에서 위로 받으시고 하루 잘 넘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엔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윤여천상의 기봉여산이라. 구름이 하늘에 생기는데 기이한 모양의 봉우리들이 모두 산같이 보이더라니 상서롭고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소망여의에 금옥만당이라 소망이 잘 풀리고 집에는 재운이 깃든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선곤후태요 해변유길이라 시작은 위태로운 듯하였지만 뒤로 갈수록 흥함이 길함으로 바뀌어 결국 소망도 이루어지고 좋은 하루를 보내시겠답니다. 네, 다음은 닭띠입니다. 기재대해요 주돗 무용이라 하였습니다. 이미 큰 바다를 건너서 배와 돛대가 필요 없어졌다는 말입니다. 그동안 힘든 일을 다 이겨냈으니 이제 좋은 일만 생겨나겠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사방무인 앵가태평이라 사방에 사람이 없고 고요하니까 꾀꼬리가 내려와서 앵무새가 울더란 말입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운수재수가 괜찮으신 하루라 큰 걱정이 없이 잘 보내시겠습니다. 네, 이번엔 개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합일산의 경부를 어줘라. 이 말씀인즉슨 한 번 모이고 한 번 흩어지니 처음과 같지 않고 다르다는 뜻입니다. 운세도 늘 좋을 수는 없고 좋아졌다 나빠졌다 한다는 그런 의미도 되겠습니다. 오바삼척이여 하가 좋으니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지금 내 코가 석자라는 말인데, 게다가 남들이 나를 도와주지는 않고 신경 안 쓴다는 그런 말입니다. 오늘은 그저 그런 하루이니 잘 넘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드리겠습니다. 만물봉신이요 길상만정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이 무엇인가 하면 세상 만물의 길한 상서롭지 않은 일들이 집안과 정원, 즉 뜰 안에 가득하다는 그런 뜻입니다. 약비생재에 화두가가라. 만일 집안의 자식이나 손주 등 식구가 늘어나지 않는다면 본인의 소망하는 바가 이루어진다니 이 또한 좋은 뜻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 지금까지 유월 오일 띠별 운세를 살펴드렸습니다.
점점 날이 더워지고 있습니다. 항상 건강관리에 유의하시면서 여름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의 행복을 기원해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칩니다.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리오니 다음 만나실 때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